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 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노래하는 젊은 철학자 이찬원님, 우리 앨범에 참여한 작사, 작곡가들, 그리고 스튜디오 대표들의 인증샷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월 이십일 홍보를 위해서 다들 노력하시는 것 같습니다. 먼저 첫 번째입니다. 정규앨범 녹음 중인 찬또 이찬원님 녹음 중입니다. 이월 이십일 정규앨범으로 이찬원이 옵니다. 벨벳 스튜디오고요. 마벤져스, 전홍민, 마하성님의 곡입니다. 이찬원 전체 앨범 프로듀싱에는 플라워의 눈썹미남 고송진님, 전직 훈남 가수 카이 김한님, 전설의 전홍민님 곡은 블루스 스타일입니다. 녹음하느라 수고해준 엔지니어 장순아님, 모두 모두 수고수고 대박나소서. 이번에도 역시 코러스는요, 국민 코러스 김연아님이 맡아주셨습니다. 이 글은 김연아님 인스타그램에 올려진 글인데요. 또 하나의 글이 있습니다. 우리 이번에 이찬원님의 망원동부르스 음악 작업에 참여한 전홍민 음악가가 아주 이찬원님의 칭찬을 남겨놨는데요. 바로 이 화면입니다. 열 번을 녹화해도 거의 기계적으로도 똑같은 수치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절대 음감을 갖고 열 번을 불러도 똑같은 노래가 나온다라는 거, 이거는 정말 천재적인 음악가가 아니면은 불가능한 일이 아닐까 추측을 한번 해봅니다. 네, 그리고 또 한 장의 사진이 있습니다. 참 좋은 날에 참여한 우리 작사, 작곡가분들의 인증샷입니다. 네, 그리고 이번에는 우리 이찬원님과 함께 앨범 작업에 참여한 우리 오승훈님이 인증샷을 남겨주셨습니다. 제이콥 뮤직 이찬원의 첫 정규 앨범 원의 육 번 트랙 밥 한번 먹자로 참여했습니다. 찬원이와 지난번 참 좋은 날에 이어서 이번 정규 앨범에도 즐겁고 재밌게 작업했습니다. 첫 정규 앨범이니만큼 찬스님들의 기대가 어마어마하신 것 같습니다. 찬원아, 밥 한번 먹자. 음원 공개는 이월 이십일 기대하시라. 개봉 찬두. 아, 요거 괜찮은데요. 개봉박두가 아니라 개봉 찬두입니다. 음악감독 오승훈, 박종금, 청초담입니다. 이번 앨범 당연히 대박나겠죠. 밥 한번 먹자도 대박나기를 응원합니다. 네, 여러분들 이번 정규 앨범 대박나서 오십만 기본 찍고 백만까지 충분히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